안녕하세요. 새로운 시작이 두려울 때 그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. 그럴 때에는 다음과 같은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. 새로운 시작은 성장과 발전의 시작입니다. 과거 경험으로 배움을 얻고 미래에 대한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수 있어요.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 자신을 믿고 각 단계마다 한 발짝씩 나아가세요. 어떤 것이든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능숙해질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이 성공하거나 새로운 시작을 했듯이 당신도 할 수 있어요. 자신을 격려하고 자신의 능력을 믿어주세요. 새로운 시작은 모험의 시작이기도 해요. 미지의 땅으로 떠나는 것처럼 생각하며 새로운 경험을 즐기세요. 두려움을 극복하면 더 큰 성취와 만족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당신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어요. 저는 항상 당신을 응원하고 있어요.